쭉쭉쭉쭉 끝까지 뻗어야 돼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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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 강하게, 더 세게, 더 빠르게, 더 힘차게. 삼 분 일 라운드, 단 삼 분 일 라운드를 견디지 못한다면은, 최선을 다하지 못한다면은 잽을 강하게 뻗을 수 있는 자격이 없단 말이야. 더 강하게 뻗어봐. 지금 이 순간 고통을 이겨내는 순간 잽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. 더 세게, 더 강하게, 더 힘차게 쏟아부어. 동민, 스피드 있게 쏟아부으라 말이야. 짭짭짭짭 강력하게. 지금의 고통, 지금의 스피드, 오로지 상대는 나 자신이야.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을 보세요. 고통 앞에 무릎 꿇고 있는가? 고통을 이겨내고 있는가? 쏟아부어. 느리다 조세요. 끝까지 쭉쭉쭉 뻗어. 더 끝까지 할 수 있다. 더 세게, 더 강력하게, 더 세게. 이거 뭐 더 세게 뻗어. 뭐하고 있어 진아. 힘차게 쏟아부어. 이겨내야 돼. 고통을 이겨내야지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. 단 삼 분 쏟아부어. 이찬호 선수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누가 내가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을 보라 말이야. 고통 앞에 무릎 꿇고 있는가? 고통을 이겨내고 있는가? 쏟아부어. 모든 걸 쏟아부어. 단 삼 분, 단 삼 분 최선을 다하지 못한단 말이야. 세 시간도 아니고 삼십 분도 아니고 단 삼 분 쏟아부어. 마지막 이제 반 지났습니다. 일 분 삼십 초 쏟아부어. 대시 더 빠르게, 더 강하게, 힘차게 쏟아부어. 더 세게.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 누구야 지금? 거울 속에 있는 상대를 보라고. 오로지 상대는 나 자신이라 말이야. 나약한 자신이 보이는가? 고통을 이겨내고 우뚝 솟아오르고 있는 자신이 보이는가? 포기하는 사람 누구야 지금? 쏟아부어. 더 강력하게, 더 힘차게. 라스트 일 분 대시. 마지막 일 분 좋다. 지금까지는 다 용서된다. 마지막 일 분 최선을 다한다면은 강해질 자격이 있는 거야. 잽을 빨리 뻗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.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야 돼. 지금의 고통을 이겨내고 쏟아부어. 더 강력하게, 더 힘차게. 라스트 삼십 초 대시. 더 대시. 대시 쏟아부어. 힘차게. 더 빨리 못 보다 보면 너 이 자식 인성이 문제 있어. 쏟아부어. 대시. 더 강력하게, 더 쏟아부어. 할 수 있다. 누가? 거울 속에 있는 바로 나, 내 자신이라 말이야. 오로지 상대는 쏟아부어. 아, 누가 가장 빨리 뻗는가. 더 마지막. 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, 대단하십니다. 아이, 괜찮아요? 아, 좋아.